예, 충남 공주시 출신 박수현 의원입니다. 아, 정진석 사무총장님께 좀 질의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제 지역구인 충남 공주의 제 선배 의원님이시기도 하셨고 또 개인적으로도 많은 또 관심과 격려로 이렇게 늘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국회 사무총장에 또 취임하신 거 늦게나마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정진석 사무총장님하고 저하고는 굉장히 그 공통의 경험과 그런 어떤 또 공통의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 세종시 관련 이야기입니다. 세종시를 원한 대로 추진해내기 위해서 아마 정진석 총장께서 지역구 국회의원이셨을 때 보여주셨던 그 열정을 잘 기억하고 있고 또 세종시 수정안이 나왔을 때 세종시 원안에서 단 한 글자도 한 획도 고칠 수 없다라고 강한 의지를 표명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있고 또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 의지를 가졌던 것처럼 이 세종시는 명실상부한 국제적 명품 도시로 조속히 건설되어야 맞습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국토 균형 발전의 중심으로 그렇게 지방도 함께 잘 살 수 있다라는 희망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이철우 의원님께서 지금 지방살리기 포럼을 운영하시면서 지방살리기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에 대해서도 맥락을 같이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 세종시 문제는 이명박 정권의 세종시 수정안 파동으로 전체적 흐름으로 보면 약 이 년 정도가 지금 그 지연되고 있는 그런 실정으로 있고, 그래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많은 문제점들이 정주 여건의 미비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현재 내려가서 근무하고 있는 육 개 부처의 공무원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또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세종시가 잘 돼야 되는데도 아직 이제 그런 문제점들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우리 그 총장님의 업무와 관련해서 좀 한 가지 국회 분원의 설치와 관련해서 한 가지 여쭙고자 합니다. 지금 그렇게 많은 여건들이 미비로 불편한 가운데 내려가 있는 중앙부처 공무원들이 국회에 회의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비효율의 문제가 애초에 예상을, 예상은 되었지만 세종시 수정안 파동으로 인해서 이 년간 이것이 그 표류하면서 굉장히 좀 문제의 심각성이 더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중앙부처에 지금 세종시에 근무하고 있는 공무원들은 한결같이 요, 요구하고 있습니다. 좀 그런 비효율을 좀 극복해달라 이런 문제인데 제가 생각해도 약 일주일에 한 오 일 정도를 국회에 다녀야 되는 국정감사 기간이나 이 상임위가 집중적으로 열리는 시간에 보면 아, 한 두세 번 정도는 그 부처 공무원들이 국회로 올라오더라도 세종시는 전국에서 두 시간 이내로 어디든지 도착할 수 있는 국토의 중심이기 때문에 전국에 퍼져 있는 우리 국회의원들이 한 번 정도는 세종시로 가서 상임위 정도는, 국정감사 정도는 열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이 열려야 된다. 그것이 비효율을 극복하는 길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 의원이 그 세종시에 국회 분원을 설치할 수 있는 국회법 개정안을 현재 발의해놓고 현재 계류 중에 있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어, 대개 이제 일부에서 오해는 국회의 이 조직과 기구 이런 인원을 분할해가지고 그쪽으로 이전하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주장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 초기 단계로 회의 기능이라도 그곳에서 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회의 기능의 분산이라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상임위원회 회의장 정도는 그렇게 좀 만드는 것이 효율적이 아니겠냐라고 하는 그런 취지의 국회법 개정안을 좀 발의하고 있는데, 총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국회 사무처의 입장은 어떤 것인지 좀 간단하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지역 균형 발전 또 지방 분권에 대한 우리 박수현 의원님의 뜨거운 열정과 신념에 경의를 표합니다. 그 바로 그 업무 비효율 문제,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겠습니다만은 특히 국회 분원을 설치하는 문제는 타당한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만 이것은 단순한 사무처의 의정활동 지원 일에 머무는 것이 아니고 매우 민감한 정치 현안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것은 여야 간의 어떤 컨센서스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아, 국회 분원 설치 문제에 대해서 정치권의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국회 사무처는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아, 모든 성의와 노력을 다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참고로 국회 사무처에서는 어, 세종, 어, 세종시로 정부 부처가 이전함에 따라서 이제 지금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업무 비효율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기 때문에 국무총리실과 안전행정부 협의를 통해서 국회 본관 이 층에 육십일 평 규모의 스마트워크 센터를 이미 사월 팔일부터 운영하고 있고, 또 국회의원회관이 리모델링 공사가 완료되면 의원회관에도 제이의 스마트워크 센터를 구축해서 이용하겠다. 그리고 시범적으로 화상회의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기재위를 비롯해서 금년에는 이제 시범으로 운영하지만 내년에는 예산을 받아가지고 전 상임위에 화상회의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예, 일 분 시간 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정진석 사무총장께 제가 이런 질의를 드리는 것은 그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지만 어쨌든 그 문제에 깊이 관여했던 그런 열정을 잘 기억하시고, 또 대통령께서도 이미 세종시에서 국토부 환경부 업무보고를 받으시면서 안전행정부를 중심으로 세계적 명품 도시가 되도록 전 부처가 협조하라라고 지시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기존의 여러 가지 여권의 관계 속에 계시기 때문에 충분하게 그런 부분들을 잘 설득해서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잘 해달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우리 국회 도서관장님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네.
제가 제 지역구인 공주에 그 작은 도서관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네네.
그때 우리 도서관에서, 국회 도서관에서 약 오백여 권의 그 책자를 장서를 이렇게 기증해 주시면서 어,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이 지역사회와 그런 사례가 거의 첫 번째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번에 대단히 잘하셨다 칭찬을 해드리고 앞으로 작은 도서
네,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또 도서, 여분의 도서가 한정적이고 그래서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의원님 지적 말씀대로. 예.